6월 5일 방송되는 특종세상 690회 80년대 인기배우 정은숙 연예계 떠난 사연 편에서는 배우 정은숙 씨가 그동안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지난날의 아픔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1983년 당시 큰 인기를 끌었던 MBC 역사 드라마 사극 조선 왕조 500년에서 추동국 마마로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렸던 배우 정은숙 씨는 한때 정하현이란 이름으로 활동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제작진이 찾아간 곳은 한 라이브 카페. 그곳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던 사람은 가수가 아닌 배우라고 하는데요. MBC 방송국 미인 대회 출신 공채 14기 탤런트로 김청, 이휘향, 복길엄마 김혜정, 홍진혜 등 80년대를 주름잡던 유명 배우들과 같은 기수라고 합니다. 1980년대 드라마와 영화를 오가며 배우로 활약했던 정은숙 씨. 그러다 갑자기 연예계를 떠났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지난 2016년 4월 불법 대출 및 사기 혐의로 구속 중인 탤런트 나한일 씨와 옥중 결혼으로 또 한 번 유명세를 탄 그녀지만 오래가지 않아 2020년 10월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이혼 사유는 나한일 씨의 빚 때문이었다고 하는데요. 특종세상 방송에서는 서울 대림동 전통찻집을 운영 중이라는 요즘의 근황과 함께 배신감으로 죽고 싶었던 사연과 그동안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지난날의 아픔에 대해 이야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댓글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